작약꽃이 정말로 이쁘게 쫙 폈습니다. 어, 스노우벨 같은 거에는 향기가 약간 달콤한 향기가 납니다. 없어서 못 파는데 실제로 색깔을 보면은 오렌지빛이 너무나 강합니다. 지금 JB가든센터 오시면은 꽃천지입니다. 다음 주 목, 금, 토, 일 이렇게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하려고 합니다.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입니다. 꽃도 많이 폈고 이제 날씨도 좋다 보니까 아, 요즘 대한민국에 약간 봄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방 더워질까 봐 약간 겁나긴 하는데 최근까지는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꽃도 많이 피고 해가지고 JB가든센터 한 바퀴 둘러보면서 어떤 꽃이 폈는지 한번 볼 건데요. 어, 제 앞에 있는 이 친구부터 갈까 싶습니다. 목단에 이어서 지금 작약이 한참 필 시기입니다. 아마 남부지방권에서는 벌써 만개를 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옥천은 중부지방이기 때문에 이제 꽃이 막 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볼까요? 야, 작약꽃이 정말로 이쁘게 쫙 폈습니다. 거의 제 손바닥만한데요. 이거는 사라 베른하르트라는 품종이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제 작은 사이즈들은 다 품절이 됐습니다. 꽃대를 굉장히 많이 물고 있는 큰 사이즈의 작약만 남아 있습니다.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택배는 조금 힘들고요. 이런 대품 작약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직접 오셔서 가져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약 베른하르트 너무나 이쁘고요. 뒤에 제 배경을 지켜주고 있었던 이 친구 바로 불두화입니다. 불두화, 어, 부처님 머리를 닮아서 불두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불두화 같은 경우는 옛날에 우리 뭐 수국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사실 수국은 아니고요. 어, 수국이랑 아예 별개의 종입니다. 그래도 개화량도 좋고 크기도 엄청 크고요. 나중에 자라면은 사람 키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한쪽에 이렇게 조경을 해 놓으시면 굉장히 포인트가 될 만한 굉장히 이쁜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지금 목단이 이렇게 좀 폈는데 이거는 약간 작은 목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목단 중에서는 노란색 목단이 굉장히 귀합니다. 어, 이렇게 흰색도 펴 있고요. 이렇게 붉은색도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좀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품목이 바로 얼마 전에 영상에 올라왔었던 고광나무 스노우벨입니다. 스노우벨 같은 경우에는 꽃이 아래로 떨어지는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모양이 종 모양을 약간 닮았거든요. 흰색의 눈꽃 같다 해서 스노우벨이라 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스노우벨 같은 경우에는 향기가 약간 달콤한 향기가 납니다. 고광나무 중에서 이번에 신품종이 바로 들어왔죠. 바로 옆에 있는 일루미나티 타워라는 친구입니다. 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얘랑 얘랑 같은 고광나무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모습이 다르죠. 겹으로 해서 떨어지는 거고 얘는 겹은 아닙니다. 혹꽃인데 완전 다른 점, 차이점이 하나입니다. 얘는 직립으로 자라게 돼 있습니다. 직립으로 위로 쭉 자라고 있죠. 그래서 하나도 밑으로 떨어지는 게 없고요. 이렇게 위로만 자라고 있습니다. 개화량은 이 정도 되고요. 아마 옆에서 보시면은 밑에서부터 계속 꽃대를 물고 있으니까 이 가지 옆에서 꽃이 달리는 현상을 이렇게 띠고 있습니다. 저번에 이런 고광나무 댓글 영상에 봤어요. 고광나무는 향기가 그닥 좋지 않다라는 댓글을 봤었는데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 어떻게 좀 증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사장님 혹시 유튜브 한 번만 나와주실 수 있어요? 잠시만 서비스 하나 드릴게요. 서비스 하나 드릴게요. 저 여기 오신, <laughs> 오신 손님인데 고광나무 향기가 별로 안 좋다라는 손님이 댓글로 달렸었어요.
예, 예.
그래서 한번 맡아보시고 고광나무 향기가 실제로 어떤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떤 냄새가 나시나요 혹시 향기가?
판단이 어려운데 일단은 우리가 그 향기 자체가 상당히 좋으네요.
아, 향기가 좋습니다. 약간 달콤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
예, 그렇죠. 자꾸 그런 남, 남, 향, 향기가 너무 좋아요.
달콤한 향기가 나고 충분히 향기 정원에서 쓰일 만한 그런 나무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꽃도 이쁘고 충분하다 생각해요.
아, 맞습니다.
예, 또 벌도 많이 올 것 같아요.
어, 너무나 감사하고 <laughs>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유튜브로 찍으니까 이게 냄새를 전달을 못 드려요. 그래서 항상 제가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렇게라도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개화량도 굉장히 많고 신품종이다 보니까 한번 심어 보실 분들은 얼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지금 컬러별로 너무나 이쁘게 잘 나와 있는데 이게 바로 매자나무입니다. 매자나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컬러 정원으로 굉장히 어, 유명한 친구인데요. 이렇게 색깔이 조금 더 빨간색도 있고 오렌지빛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런 색깔들도 있는데 약간 그 셀릭스로 치면 플라밍고 셀릭스 같은 느낌이 살짝 납니다. 여기로 보면 약간 퍼플색이 짙은 품종들도 있고요. 이거 색깔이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왜 상품이 다를까? 이런 거 보시면은 약간 디테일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드미레이션 같은 경우에는요, 잎 끝에 이렇게 노란색 테두리가 들어가 있죠. 약간 금테를 두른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약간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도 많이 들고요. 요즘 제일 유명하고 핫한 거는 바로 이 오렌지 아이스죠. 없어서 못 파는데 실제로 색깔을 보면은 오렌지빛이 너무나 강합니다. 아직 묘목이기 때문에 덜한데요. 나중에 성목이 되면은 이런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품종입니다. 오렌지 아이스 같은 경우는 재테크용으로도 정말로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에 많이 없습니다. 이제 곧 지나면은 안개나무의 철이 들어옵니다. 안개나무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자엽 안개나무고요. 이거는 씨 파이브라는 오 리터짜리 화분에 들은 안개나무입니다. 안개나무 같은 경우는 성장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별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꽃이 안개처럼 몽실몽실하게 핍니다. 그래서 개화를 하기 직전 모습이고요. 어, 개화를 하지 않더라도 색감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꽃이 안 펴도 관상 포인트를 너무 잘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골든 레이디입니다. 아유, 조명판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개화도 하긴 하지만은 사실 개화보다는 잎에 초점이 맞춰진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새순이 나올 때 약간 자색을 띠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점점 벌어지기 때문에 어, 좀 더 관상 가치가 있고요. 뒷면과 이 윗면의 모습이 약간 색깔이 다릅니다. 그래서 약간 컬러 차이가 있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약간 반짝반짝한 그런 투톤을 볼 수 있다. 골드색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약간 초록빛이 강하고요. 위에 보면은 노란색이 강합니다. 이런 품종들은 햇빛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색깔이 훨씬 잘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화분 판매장인데 어, 일부러 좀 화분에 어떻게 식재하면 좋을지에 대한 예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휴케라가 너무나 이쁘게 또 잘 자라서 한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휴케라 같은 경우는 컬러 조경의 대표적인 예인데요. 어, 뒷면하고 임-, 앞면이 약간 다르네요. 이런 색깔 배치도 너무 좋고, 얘 같은 경우는 카라멜 색깔을 띠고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약간 붉은빛 띠고 있고, 얘는 초록색 빛이죠. 이렇게만 화분을 꾸며놔도 어, 얘 뭔가 좀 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많이 들죠. 꽃도 쭉 올라와서 피는 품종이기 때문에 꽃이 없을 때는 잎만 보면 되고요. 잎이, 잎이랑 꽃을 같이 보는 지금 같은 계절에 가장 이쁜 식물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호스타, 우리 비비추가 준비가 되어 있죠. 비비추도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품종이에요. 숙근추고 월동이 걱정 없고 여름에 엄청나게 청량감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색깔 배치만 잘 해놓으면요, 노란색 무늬가 있는 것도 있고 블루빛이 강한 것도 있고 이렇게 초록색이 강한 품종들도 있어요. 어떻게 섞어 놓으든 정말로 멋진 조경을 연출할 수 있고 색깔 대비가 이렇게 딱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좋은 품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밑에 보시면은 화이트 스파이어와 휴케라 이런 배치도 잘 어울리는데요. 이런 황금, 어, 색이 띄면서 안에 자색으로 줄무늬가 나는 품종들도 있습니다. 이번에 하이호프라는 품종이 새로 들어왔죠. 과카몰레하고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보다 훨씬 더 큰 대형 휴케라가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그 품종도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으로 보실 품종은 저희, 어, 이게 바로 인동초입니다. 인동초 한번 가까이서 볼까요? 색깔이 정말로 이쁘게 나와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라벨이랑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색깔이 정말로 이쁘게 잘 나와 있고요. 인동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반상록성입니다. 어, 따뜻한 지역으로 가면은 이 잎이 떨어지지 않고요, 상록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듯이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어, 인동초 같은 경우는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지금은 한 종류밖에 못 보여드리고 있지만은 뒤에 가면 더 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벽면 녹화하시는 분들 약간 컬러감이 있는 그런 벽면 녹화를 원하신다 하면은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등나무, 능수화, 그리고 인동, 그리고 저 뒤에 있는 클레마티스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클레마티스의 꽃은 이렇게 또 열심히 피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멀티블루라는 친구고요. 여기 같은 거는 어, 레온이라는 친구인데 이렇게 큰 잎, 어, 으로 다시 한번 피고 있습니다. 컬러 벽면 녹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인동 이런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이거 말고도 등수국이라는 게 있습니다. 등수국도 지금 꽃망울을 맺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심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수나무 잎도 제대로 한번 나왔습니다. 국수나무 이때까지 저희가 이 앙상한 것만 보여드려갖고 색깔이 어떤지 궁금하셨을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바로 매직볼이라는 친구거든요. 너무나 이쁩니다. 그러니까 색깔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품종들도 마찬가지로 어, 양지를 더 선호를 합니다. 이파리에 색깔이 난다면 기본적으로 양지를 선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렌지빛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나올 때부터 약간 어, 조경의 효과가 있는 거죠. 왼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산수국이 있는데 사실 심심하죠. 꽃이 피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오른쪽으로 돌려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어, 뭔가 조경이 된 듯한 느낌을 많이 줄 수 있고요. 여기서도 꽃이 나중엔 다복하게 피다, 피다 보니까 사실 잎 날 때부터 질기까지도 관상 포인트가 있는 거겠죠. 옆에 보시면은 이거는 펜서라는 친구고요. 펜서 같은 경우는 이 그 펜서 맞습니다. 이 펜서의 털 색깔을 닮아서 아마 펜서라고 지은 것 같은데요. 약간 검은색 잎이 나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퍼플 호라이즌입니다. 아이고, 색깔이 진짜 보라색 같아요. 퍼플 호라이즌이라는 친구고, 이제 개화가 점점 시작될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 제이비가든센터의 베스트셀러 붓들레아, 이거는 루비라는 친구고요. 붓들레아 같은 경우에는 향기도 너무 좋지만은 오월부터 시작해 가지고 시월까지도 연속 개화성을 하는 그런 친구고요. 나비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용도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대체로 컬러가 핑크, 루비, 어, 이렇게 보라색 계열, 파란색 계열, 그리고 흰색 계열까지 다양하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컬러 조경하거나 난 향기 정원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붓들레아도 정말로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JB가든센터 오시면은 꽃천지입니다. 꽃천지고 볼꽃천지인데 어, 영상을 길게 찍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다 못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한 품종 품종마다 디테일한 리뷰를 또 진행을 해볼 건데요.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 어, JB가든센터 오신 분들께 좋은 소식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벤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 좋을 때 특히나 가정의 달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꽃들 많이 심으시라고요. 다음 주 목, 금, 토, 일 이렇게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하려고 합니다. 물론 현장에 오셔서 꽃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한해서 그렇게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JB가든센터 놀러 오시면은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 딱 사 일 가정의 달 기념으로 이렇게 진행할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시면은 이렇게 뼈대만 앙상하게 있는 묘목이 아니라 이파리가 정말로 푸르고 꽃이 많이 핀 묘목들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봄소풍 한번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봄소풍 오셔갖고 많은 나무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때까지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